트로트라고 하면 대개 흥겨운 멜로디와 감성 어린 가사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때로는 눈물을 닦아주는 음악 장르라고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 예능 방송에서 평소 따뜻하고 순수한 감성으로만 알려져 있던 김용빈이 전혀 예상치 못한 두 번째 얼굴을 공개했습니다. 이 무대 뒤에 감춰져 있던 그의 어마어마한 지능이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시청자들과 팬들은 물론이고 MC 유재석까지 정말 몰랐던 거예요? 라며 충격에 빠지고 말았죠. 김용빈은 이미 트로트계에서 나름 유명한 감성 보컬입니다. 부드러운 목소리와 특유의 차분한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안겨주곤 했습니다. 특히 미스터트롯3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적인 무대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죠. 그런데 그가 한 예능에서 보여준 모습은 정말 모든 이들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날 방송은 시작부터 훈훈했습니다. 김용빈은 어릴 적부터 노래 부르는 게 좋아서 가수가 됐다며 수줍게 웃었고 미스터트롯3 결승전 뒷이야기를 전하며 응원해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죠. 관객들은 그의 진솔한 태도에 응원의 눈빛을 보냈고 스튜디오도 어느새 따뜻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그런데 유재석이 불쑥 학생 때 공부도 잘했어요? 라고 묻자 순식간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김용빈은 잠시 쑥스러워하더니 사실 IQ가 146 정도 나온 적이 있었어요 라고 말했죠. 순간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뭐라고? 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저 감성적이고 차분한 이미지로만 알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천재로 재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유재석은 어디서 들은 소문이긴 했는데 이렇게 당사자 입으로 들으니 믿기지 않는다며 놀라워했고 곧이어 진짜인지 테스트 한번 해보자 는 말이 오갔습니다. 그때 김용빈이 주머니에서 조용히 꺼낸 것은 다름 아닌 루빅스 큐브였습니다. 섞여있던 큐브를 잡고 재빠르게 돌리기 시작하자 스튜디오 안은 숨죽인 정적만이 흐를 뿐이었죠. 그리고 딱 30초가 채 되기도 전에 큐브가 정확히 정렬됐을 때 모두가 믿지 못할 광경을 본 듯 열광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작진이 영어도 잘한다면서요? 라며 즉석 제안을 하자 김용빈은 유창한 발음으로 영어 자기소개를 곧바로 해냈습니다. 팝송을 들으며 독학했다고는 하지만 너무나 자연스러운 억양과 표현에 현장 모두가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세호는 형, 도대체 뭐하는 사람이에요?
라며 혀를 내둘렀고 유재석 역시 이러니 내가 트로트계의 아인슈타인이라 부를 수밖에 없다고 거들었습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는 김용빈 IQ, 김용빈 영어, 김용빈 큐브 같은 키워드로 도배되다시피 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사람 정말 어디까지가 끝이야? 라고 입을 모았고 감성 보컬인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브레인이라니라며 경외 섞인 반응을 보였죠. 오랫동안 그를 응원해온 팬들도 우리가 알던 모습은 일부였나 바라며 새삼 놀라워했습니다. 알고 보니 김용빈은 학창시절부터 남다른 호기심과 집중력을 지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수학대회 입상, 고등학교 영어연극 동아리 회장, 과학탐구대회 은상 등 이미 두각을 드러낸 기록이 많았지만 정작 본인은 가수로서 보여드릴 건 노래가 우선이라며 세세한 부분을 굳이 알리지 않았다고 하죠. 그런 그가 이번 예능을 통해 의도치 않게 천재적 면모를 드러냈으니 대중이 깜짝 놀란 것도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노래에는 과연 이런 지성이 어떻게 녹아들어갈까요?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트로트도 감성만 있는 게 아니라 곡의 구조나 리듬 패턴, 가사에 담긴 메시지를 분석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미스터트롯3 결승 무대에서 선보인 곡들도 본인의 음역대와 감정선을 최적화해서 선택했고 하나하나의 표현을 치밀하게 계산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의 무대에는 묘한 탄탄함이 묻어나는데 이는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힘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번 방송 후 유재석은 김용빈 씨는 겸손하면서도 재능이 넘치고 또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다. 방송국에서 저 친구 연구소에서 키우는 천재 맞다고 농담이 나올 정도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도 다양한 서적을 읽고 틈틈이 퍼즐이나 문제풀이를 즐긴다는 김용빈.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감성, 그리고 지성을 바탕으로 한 치밀한 준비가 만나 독보적인 아우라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를 트로트계의 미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만 정작 본인은 이러한 반응에 대해 부족한 점이 훨씬 많다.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무대가 많고 꾸준히 공부하고 연습해야 한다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모까지 더해지니 대중의 호감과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갑니다. 일각에서는 외교관으로 진출해도 잘했을 것 같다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이니까요. 무엇보다 이번 예능에서 시청자들이 놀란 건 그의 순수하고 따뜻한 이미지와 천재적인 지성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보통은 어느 한쪽에 치우치기 마련인데 김용빈은 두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죠. 이처럼 다양한 매력을 지닌 인물이 가요계에 존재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반가운 일인가요? 앞으로는 그의 이름 앞에 감성천재, 이성천재 같은 수식어가 붙는 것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듯합니다. 시청자들은 궁금증이 더해집니다. 그럼 앞으로 더 놀라운 건 없을까 하는 기대 말이죠. 이미 루빅스 큐브와 영어 실력, 그리고 높은 IQ가 공개된 이상 김용빈이 추가로 보여줄 재능이 뭘까 하는 설레는 상상을 해봅니다. 혹자는 그가 작곡이나 프로듀싱 능력까지 갖췄을지 모른다고 추측하기도 하고, 혹은 예능에서 요리 실력이나 춤 실력을 깜짝 공개해주지 않을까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가 정말 무엇을 숨기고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수록 더 놀라운 모습을 자연스럽게 드러낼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미 이번 예능만으로도 대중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으니 다음 무대나 방송에서는 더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요? 이처럼 파격적인 반전 매력을 가진 김용빈을 보고 MC 유재석은 종영 후에도 그냥 천재라니까요. 조용히 있다가 큐브 돌리고 영어 쏟아내고 IQ 146이라고 해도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어떤 면에서는 정말 무서운 친구라고 농담 섞인 찬사를 보냈다고 합니다. 사실 함께 프로그램에 출연한 패널들도 저 사람 대체 어디까지 할 줄 아는 거야? 라며 혀를 내둘렀다니 놀랄만하긴 했나 봅니다. 팬들은 연일 오빠, 이젠 못하는 거 뭐예요? 팬들 심장 준비해야 해요라는 댓글을 남기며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그런 반응이 조금 부끄러운지 여전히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음악과 무대라며 스포트라이트를 부담스러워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대중은 이미 김용빈 천재설에 푹 빠져있죠. 가끔씩 무대 뒤에서 큐브를 맞추고 쉬는 시간에 영어 서적을 읽고 심심하면 새 악기를 익힌다는 그의 일상이 새삼 흥미롭게 느껴지니까요. 결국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김용빈이 펼치는 노래와 무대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재능이 뛰어나다고 해도 그가 가장 빛나는 순간은 조명이 환히 비추는 무대 위에서 아름다운 목소리로 감동을 전달할 때이니까요. 그리고 바로 거기에 그가 말하는 감성과 이성의 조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부드러움과 음악을 치밀하게 설계하는 예리한 머리, 두 가지가 하나로 합쳐져 만들어내는 그의 무대는 다른 가수들과 확실히 다른 울림을 전해줍니다. 이제 우리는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순수한 줄만 알았던 김용빈, 알고 보니 트로트의 브레인? 이라는 놀라움이 조금 식을 즈음 그는 또 다른 반전으로 우리를 찾아올 테니까요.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계의 김태희 버전이라고 부르고 또 누군가는 이런 캐릭터는 흔치 않다며 칭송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자신은 여전히 차분하고 온화한 모습으로 앞으로도 좋은 노래 부르고 싶다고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이면에 놀라운 지성과 색다른 재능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요. 아마 그도 이렇게 주목받을 줄 몰랐다며 겸손하게 웃겠지만 대중이 받은 충격과 감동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을 겁니다. 이 시대가 원하는 아티스트, 즉 감성의 깊이와 논리적 통찰력을 동시에 갖춘 인물이 바로 김용빈이니까요. 앞으로 그가 활동할 무대와 예능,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우리는 또 한 번 정말 몰랐던 거예요? 라는 감탄사를 날리게 될지 모릅니다. 트로트의 매력과 천재적 재능이 만나 빚어낼 새로운 패러다임을 기대하며 오늘도 수많은 팬들은 그에게 환호하고 있습니다. 부디 이 트로트계의 브레인이 오래도록 빛나는 음악 인생을 걸어가길 바라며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응원해봅시다. 또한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에피소드가 예능 역사에 남을 만한 깜짝 반전이었다며 입을 모읍니다. 가수로 데뷔하기 전부터 보여준 학업 성취도, 무대 뒤에서 홀로 즐기는 퍼즐놀이 등 그의 일상 속 이야기가 재조명되면서 앞으로도 김용빈 열풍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실제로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를 섭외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다고 하니 머지않아 또 다른 방송에서 김용빈이 펼칠 새로운 도전과 반전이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다재다능한 매력을 지닌 김용빈이야말로 우리 시대가 기다려온 진정한 올라운더 아티스트가 아닐까요? 정말 이보다 더 완벽한 반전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김용빈의 음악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